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인바이오의 차트를 먼저 좀 간단히 살펴보고, 그 다음에 곡물의 움직임들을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또 실적 발표가 나왔거든요. 실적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그 관련된 얘기들 한번 해보고, 어, 이 흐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인바이오 보면은 요날 좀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육 퍼센트 정도까지 좀 상승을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종가상으로는 뭐 이제 영 점 삼사 퍼센트를 좀 상승하면서 좀 마감이 됐는데요. 어, 좀 이 흐름을 좀 살펴보면 장 초반에 조금 급등이 나와줬고, 어, 그 다음에 또 한번 좀 조정이 나오는 이런 흐름들이 좀 나왔네요. 어, 일단은 여기 가격대에서 좀 저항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또 이제 만 삼천칠백오십 원부터 만 육천백 원까지 올라왔고, 그 다음에 지금 주가가 여기 만 오천이백오십 원 라인이 좀 일 차 여기 좀 중요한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라인을 좀 뚫어줬을 때 이제 윗라인으로 좀 오 분 봉상 충분히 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이게 육십 분 봉으로 봐도 여기, 여기가 일단 일 차적으로 좀 짧게 보면은 어, 여기 만, 요쪽 라인이죠. 그래서 만 오천이백오십 원 여기 라인이 일단은 여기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도 좀 중요한 라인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세분화를 한다면은, 그 다음에 여기 가격대 만 육천 원, 여기 만 육천이백 원 정도, 네, 백오십 원 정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봐야 될 가격 라인이 이제 아마 이만 원 정도인 것 같아요. 좀 짧게 좀 나눠 보면은 여기 만 팔천칠백오십 원, 만 팔천팔백 원 라인 요 정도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뚫어 나가야 되는 라인이 여기, 그 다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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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매물 벽이나 이런 거 봤을 때도 아마 여기가 아마 많을 거예요. 어, 여기 계속 눌리고 있는 라인이 아무래도 매물이 좀 많을 거고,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또 매물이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하단은 좀 그래도 좀 든든하게 좀 지켜주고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계속 변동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 육십 분봉의 흐름을 봤을 때 단기는 좀 모여 있는데 육십 선을 좀 일단 하향 돌파를 했고, 그다음에 이십 선까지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게 이제 이십, 백이십과 육십 사이에서 지금 주가가 움직이게 되는데, 사실 여기서 이제 꺾이기 시작하면 좀 피곤해지는 그런 상황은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아랫라인 여기를 아직 갭을 아직 안 메웠거든요. 그래서 상승할 때는 항상 조정이 나오는 건 상관이 없어요. 조정이 나오는 건 상관없는데 여기 갭을 안 메워야 됩니다. 이제 그 대표적인 예가 대한항공.
대한항공인데, 대한항공도 있고 뭐 신세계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이게 조정이 나왔, 이 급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왔지만 갭을 안 메웠거든요. 갭을 안 메우고 나서부터 쭉쭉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 갭을 요렇게 메우면은, 메우면은 좀 한동안 또 기거든요. 기거나 한번 그 이제 구덩이를 파게 되는데, 어, 인바이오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물론 밑라인은 지금 매물대가 좀 두터울 거예요. 두터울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눌리면 좀 피곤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조금은 고민을 해보면서, 어, 좀 봐보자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일단은 뭐 공시부터 좀 보면은 이 매출에 대한 이 이제 그 또 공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지금 요 부분이 조금 이제 파생상품 손실로 인해서 이익 감소인데, 이게 뭐냐면은 신주 인수권 때문에 그러거든요. 신주 인수권. 근데 이제 신주 인수권에 관련된 부분인데, 일단 요거는 이제 장부상이고, 어, 현금의 유출이 없는 손실이기 때문에 어, 그죠? 이제 주가 상승으로 인한 신주 인수권 채권 발행 가격과 주가 간의 차이가 발생에 따라서 이거이기 때문에, 어, 뭐 진짜 실적이 막 엄청 안 좋아졌다라기보다는 이제 우리가 뭐 이제 수젠텍 같은 경우도 전환사채 해가지고, 어, 발행하고 해가지고 순이익이 마이너스 된 것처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신주라든지 뭐 이런 관련된 이유들이 많이 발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업황 자체는 좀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제 얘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살균이랑 그런 쪽이기 때문에 곡물 가격이 굉장히 좀, 어, 관, 관련이 많거든요. 근데 국내 곡물 가격이 계속적으로 좀 상승을 하는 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뭐 이런 기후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의 곡물 수출세 인상, 중국 수요 급상승, 이건 이제 돼지들 때문에 그런 거고 사료에 관련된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해상운임에 대한 부분들 또 지금 뭐 이제 다양하게 관련이 있죠. 최근에 이제 에이치엠엠이랑 뭐 팬오션 이런 애들 다 나쁘지가 않아요, 흐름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에스씨에프아이 지수라고, 어, 그 관련된 흐름들이 나쁘지 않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관련된 부분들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상기후의 영향으로 작황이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요 부분들에 오를 것이다 라는 얘기들에서 곡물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거에 따른 이제 긍정적인 그런 이 업황이 좀 형성이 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더불어 제가 이제, 어, 이 곡물 가격 말씀드릴 때 농우바이오랑 그 다음에 조비 경농 이런 애들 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바이오도 뭐 말씀드렸고, 이런 흐름들이 좀 지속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어, 제가 이제 그 월요, 어, 금요일 날, 저번 주 금요일 날 이제 방송을 할 때도 원자재 관련된 종목군들 좀 계속해서 봐보자라고 좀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이 원자재 관련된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음, 일단 흐름이, 흐름이 좀 지속이 됩니다. 지속이 되고, 우리가 막 공장이나 이런 거 생산량 부족하면은 이제 막 찍어내면 계속 되는데, 이런 거는 우리가 찍어내고 싶다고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어, 이제 그 적색 겨울밀 재배 지역의 삼십 퍼센트가 냉해 피해를 입어서 향후 가격, 이게 계속적으로 얘기가 있는 거고, 가뭄, 가뭄에 대한 부분들, 그죠? 쏠림 현상 유지가 되고 있다. 이거는 한, 한동안은 좀 쉽지 않을 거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높은 수준의 관세 이런 것들도 좀, 어, 영향이 좀 많겠죠. 그래서, 어, 영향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또 이제 코비드가 완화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 속에서 이 이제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이 운임이 올라가고 있어요. 비디아이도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고, 비디아이 지수가 이제 벌크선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뭐 팬오션이나 그런 애들도 좀 같이 연계해서 보시면 좋아요. 어, 비디아이 지수는 지금 완전 갑자기 내려갔다 완전 쏟고 있고, 에스씨에프아이 지수도 이런 지금 고점에서 이런 느낌이거든요. 꺾였다 다시 올라가고 있는 라인이라서 이 계속 가면 이제 아마 에이치엠엠도 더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유지만 되더라도 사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어, 왜냐면 작년에 비해서 세 배나 지금 운임 지수가 높기 때문에, 어, 그런 흐름들이 좀 유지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런 흐름들이 유지가 되면서 이제 우리가 실생활에서 이제 주변에서 느끼는 거죠. 어, 이제 종목을 선정할 때 주변의 흐름들을 좀 파악하는 게 좋은데, 지금 채소, 과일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마트나 이런 거, 계란 같은 경우도 지금 엄청나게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보면은, 보시면은 이제 대파가 한 단이 칠천 원 엄청나게 한 거예요. 그리고 한 단 여기 보이시죠? 삼천 원 하던 거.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비싸졌거든요. 뭐 양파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반적으로 다 되게, 되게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달걀도 지금 장난 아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되게 다 놓아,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건 또 우리나라만의 좀 문제일 수가 있는데 항육, 식료품 가격의 상승률이 더 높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이 관련된 흐름들에 대해서 좀 영향을 좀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곡물, 공, 국제 곡물 가격 급등 요런 얘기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러면은 이제 뭐 경작이라든지 작물 보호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적으로 좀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인바이오 자체가 뭐 농약이나 뭐 이런, 어, 살균제라든지, 살균제도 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어, 뭐 총 이십삼 조, 이십사 조 정도 중에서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차이하니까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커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이제 업황이 좀 진행이 된다라는 거는 이 관련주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농우바이오랑 이런 것들도 제가 특집 다 찍었는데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물론 요런 애들은 지금 이제 이평선이 이십일선이 이탈됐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익절을 하고 다시 이제 매수 관점을 어디서 잡을까 고민을 해야 되는 시점이고, 기본적으로 육십 선까지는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해야 되고, 뭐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 윗, 윗 캔들 쪽에서 한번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 한번 노려봐야 되고, 조비나 경농 같은 경우도 뭐 급등으로 좀 대응이 나왔었죠. 근데 여전히 여기 박스 아래 박스에서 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또 아랫라인에서 뭐 이제 일 차, 이 차 나눠가지고 접근이 가능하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 경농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수 때문에 좀 빠지긴 했지만 충분히 요런 데서 좀 잡아볼 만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라인으로 뭐 이 일 차, 이 차 이렇게 좀 나눠가지고 좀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부터 가격이 여기, 여기 라인 정도까지 만약에 요런 라인까지 내려오면은 사실 좀 접근해 볼 만한 가격대이긴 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원자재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인바이오 같은 경우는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일단 여기 아랫라인 좀 지지해줘야 되니까 요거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뭐 이런 성장성이나 이런 것들은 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흐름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고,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제 무난한 움직임이 나오면은 좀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라인은 이렇게 좀 세워드렸으니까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단 라인 같은 경우도 이제 어, 뭐 일단은 여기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이 일단 이탈되기 시작할 때부터 좀 피곤해질 거예요. 그래서 만 삼천삼백 원 좀, 좀 그래도 좀 더 나는 밑으로 좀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만 이천오백 원까지 하방 열어놓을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 박스권은 어, 반드시 좀 지지가 되어줘야 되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단타로 좀 접근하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요 농물 관련된 원자재 관련된 흐름 자체가 뭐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어, 다만 나는 이렇게 밑에까지 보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이 갭을 메우기 시작할 때 일 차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어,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 그거는 좀 선택을 해보세요. 난 짧게 끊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는 그래도 조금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그런 관점까지 조금 보실 필요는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최근에 뭐 이제 좀 끊는 것도 좀 강조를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만약에 빠르게 하실 거면은 뭐 이렇게 대응하셔도 뭐 상관없다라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단 요 신규 상장주고 물론 그래서 육 개월 이내에 변동성은 좀 충분히 생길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좀 생각을 해보셔서 그런 게 싫으시면 단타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원자재나 이런 곡물이나 이런 거에서 좀 수급이 들어온, 오, 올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그런 부분 최근에 한번 좀 오기도 했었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본다라면은 아, 조금 더 끌고 가보셔도 좀 나쁘지 않겠다. 근데 어쨌든 곡물에 대한 그런 얘기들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인바이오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